2022년 7월 19일 대한민국 경상남도 사천의 하늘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괴몬과 함께 활주로를 박차오른 한 대의 전투기. 바로 대한민국 항공우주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여는 KF-21 보라매의 첫 비행이었습니다. 이 역사적인 33분의 비행은 단순한 시험 비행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불가능이라 불렸던 꿈을 현실로 만든 위대한 도전의 증거이자 대한민국이 세계 항공우주 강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음을 알리는 장엄한 선포였습니다. 이 순간을 지켜본 전 세계의 군사 전문가들과 외신들은 일제히 경악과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믿을 수 없다. 한국이 마침내 해냈다. 그리고 가장 압축적인 한마디, 한국은 미쳤다. 과연 무엇이 그들을 이토록 충격에 빠뜨렸을까요? 오늘 우리는 잿더미 위에서 피어난 기적 KF-21 보라매의 신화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KF-21 프로젝트의 시작은 사실상 무모한 도전 그 자체였습니다. 전투기 개발은 항공기술의 집약체이자 한 국가의 기술력과 산업 기반을 가늠하는 궁극의 척도입니다. 미국, 러시아 등 소수의 국가만이 독자적으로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는 현실 속에서 대한민국이 4.5세대 전투기 개발에 뛰어든다고 했을 때 세계의 시선은 차가웠습니다. 비웃음과 회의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전투기의 심장인 엔진, 눈에 해당하는 AESA 레이더, 첨단 항공 전자전장비와 비행 제어 소프트웨어까지 핵심 기술 4가지를 포함한 수많은 기술들이 선진국들은 철저한 통제 아래 있었습니다. 기술 이전은 어림도 없었고 공동개발 파트너였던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미납 문제까지 겹치며 프로젝트는 좌초될 위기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포기하라는 목소리가 높았지만 대한민국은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없다면 만들고 막으면 뚫는다는 불굴의 의지로 우리 연구원들과 기술자들은 밤을 낮삼아 매달렸습니다. 수만 번의 시뮬레이션과 실패를 거듭하며 마침내 우리 손으로 AESA 레이더 시제품을 만들어냈고 수백만 줄의 코드로 이루어진 비행 제어 소프트웨어를 완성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품 국산화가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 기술 독립의 위대한 서사시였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KF-21 보라매는 세계를 놀라게 할 괴물이었습니다. 외형은 5세대 스텔스 전투기 F-35와 유사하지만 4.5세대 전투기로서의 성능은 동급 최강을 자랑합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단연 국산 AESA 레이더입니다. 천여 개의 작은 송수신 모듈이 독립적으로 작동하며 수백 킬로미터 밖의 다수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이 첨단 레이더를 자체 개발한 국가는 전 세계적으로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이는 KF-21이 전장의 상황을 조기에 파악하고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강력한 눈을 갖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적의 레이더 전파를 교란하는 통합 전자전 체계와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역시 우리 기술로 완성되었습니다. 무장 능력 또한 막강합니다. 유럽의 미티어, 독일의 AIM-2000 근 등 최신 공대공 미사일은 물론 국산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 천룡까지 장착하여 전천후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이는 동급 경쟁 기종인 유럽의 유로파이터 타이푼이나 프랑스의 라팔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거나 오히려 일부 성능에서는 능가하는 수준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모든 성능을 구현하면서도 가격 경쟁력은 압도적이라는 사실입니다. F-35의 절반 수준에 불과한 가격은 노후 전투기 교체를 고민하는 많은 국가들에게 거부할 수 없는 매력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KF-21의 성공적인 비행과 속속들이 공개되는 경이로운 스펙에 전 세계는 그야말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군사 전문지 디펜스 뉴스는 한국이 조용한 거인에서 항공우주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급부상했다고 평가하며 KF-21의 개발 속도와 기술적 성취는 경이로운 수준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영국의 제인스 디펜스 위클리는 KF-21은 4.5세대 전투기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며 특히 한국이 독자 개발한 AESA 레이더의 성능에 주목했습니다. 해외 밀리터리 포럼에서는 어떻게 전투기 개발 경험이 거의 없던 나라가 이런 괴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 미국의 기술 지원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이라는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다. 한국의 엔지니어링 능력은 정말 미친 수준이다. 와 같은 경탄 섞인 반응들이 쏟아졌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폴란드는 FA-50 경공격기 대량 구매에 이어 KF-21 도입에 지대한 관심을 표명했으며 필리핀, 말레이시아, 심지어 중동과 남미 국가들까지 잠재 고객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과거 무기를 수입하던 나라에서 이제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전투기를 수출하는 나라로 대한민국의 위상이 완전히 뒤바뀐 것입니다. KF-21의 성공은 단순히 국방력 강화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경제에 막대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거대한 성장 동력입니다. KAI에 따르면 KF-21의 양산 및 수출이 본격화될 경우 생산 유발 효과는 수십조 원, 일자리 창출 효과는 10만 개 이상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는 자동차, 반도체에 이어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새로운 미래 산업이 탄생했음을 의미합니다. 항공우주산업은 기계, 전자, 소재 등 수많은 첨단 기술이 융합된 산업의 결정체입니다. KF-21 개발을 통해 축적된 기술과 인력은 향후 민항기, 위성, 우주 발사체 개발로 이어져 대한민국의 산업 지도를 바꿀 것입니다. 또한 Made in Korea의 전투기의 등장은 K방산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격상시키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K9 자주포, 천무 다연장 로켓 등 이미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는 우리 무기 체계에 대한 신뢰가를 더욱 높여 방산 수출 100조 원 시대를 앞당기는 기폭제가 될 것입니다. 하늘을 지키는 보라매가 이제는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까지 책임지는 든든한 날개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맨주먹으로 시작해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을 이룬 나라. 반도체, 조선, 자동차 산업에서 세계 정상을 차지한 나라. 그리고 마침내 우리 손으로 만든 전투기로 우리의 하늘을 지키게 된 나라. KF-21 보라매의 힘찬 날갯짓은 하면 된다는 대한민국의 위대한 정신을 다시 한번 전 세계에 증명했습니다. 누군가는 불가능이라며 고개를 저었지만 우리는 묵묵히 우리의 길을 걸었고 마침내 모두가 우러러보는 성공을 이뤄냈습니다. KF-21은 단순한 쇳덩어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선배들의 피와 땀, 우리 기술자들의 자부심, 그리고 미래 세대를 위한 희망이 담긴 결정체입니다. 이제 보라매는 대한민국의 영공을 넘어 전 세계의 하늘을 누비며 자유와 평화의 수호자로서 그 위용을 떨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끝없는 도전은 계속될 것입니다. KF-21 보라매가 펼쳐나갈 대한민국의 위대한 미래, 앞으로도 계속해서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가슴 벅차셨다면 대한민국 최고의 국뽕 채널 Kbbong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큰 자부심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